자, 그럼 먼저 우리 초대 가수, 대한민국이 낳은 최대 어, 어, 보컬 우리 초대 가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식전 행사로 우리 초대 축하 공연으로 우리 어, 순천이 나온 어, 대한민국이 낳은 어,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나경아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통기타 나경아 씨를 위해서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가수 나경아입니다. 다시 한번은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축하 공연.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청소년 행사라고 해서 청소년 여러분께 두 곡으로 메시지, 어떤 메시지를 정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로 제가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또 청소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항상 모든 것은 자기 사랑으로부터 비롯된다. 그래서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그러면 또 자연스럽게 이웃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어, 담은 노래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노래를 통기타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두운 빛 내려오며 처마 밑에 하나이 울고 서 있네. 그 맑은 두 눈에 빗물 고이며 음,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어라. 세찬 바람 불어오며 들판에 하나이 달려가네. 그 더운 가슴에 바람 안으면 음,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어라.
세찬 바람 불어오며 산 위에 하나이 우뚝 서 있네. 그 고운 마음에 노래 울리면 음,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 음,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 네, 첫 번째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바로 제 앞에 있는 여러분들이 다 한 명 한 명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었고, 또 자기 자신이 너무 힘들 때 그 마음을 또 알아차려서 항상 자기 자신의 마음이 가장 행복한 상태로 매일매일을 보낼 때 우리가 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노래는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또 무슨 메시지를 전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항상 자유로운 존재인 것을 깨닫고, 어렸을 때 우리가 또 태어났을 때 아주 자유로운 상태로 태어났잖아요. 그런데 어떠한 이유로 우리가 어, 얽매이는 삶을 살고 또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
자, 그대로 진행하시죠.
네, 바람이 너무 세서 예, 바람이 참 자유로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유를 항상 생각하시라 자유에 대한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On a wagon bound the market, there's a cow with a moon bright. High above it, there's a swallow winging swiftly to the sky. How the winds are laughing, they laugh with all their might. Laugh and laugh the whole day through, and have the summer's night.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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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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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Stop complaining, said the farmer, who told you a cup to be. Why don't you have wings to fly with, like the swallow so proud and free? How the winds are laughing, they laugh with all the night. Laugh and laugh the whole day through, and at the summer's night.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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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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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Cowboys leap on the slaughter, never knowing the cup to eat. But whoever treasure freedom, like the swallow so long to fly. How the winds are laughing, they laugh it all the night. Laugh and laugh the whole day through, and have the summer's night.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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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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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목소리의 주인공 우리 가수 나경아 씨입니다. 앵콜곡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찌 괜찮으세요? 여러분 박수 소리로 앵콜 들어볼까요? 어찌 박수 주실 거죠? 아, 여러분 박수 소리와 함께 앵콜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바위섬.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세상 사람들 하나도 모여들더니.
어느 밤 폭풍 후에 휘말려 모두 사라지고 바위섬은 바위섬과 흰 파도라네. 바위섬, 바위섬 너는 내가 미워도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다시 태어나지 못해도 너를 사랑해. 이제는 갈매기도 잠들고 모두 사라지고 나는 이곳 바위섬에 살고 싶어라. 바위섬 한 번 더 해볼까요? 바위섬 너는 내가 미워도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다시 태어나지 못해도 너를 사랑해. 이제는 갈매기도 잠들고 모두 사라지고 나는 이곳 바위섬에 살고 싶어라.
자, 우리 아름다운 목소리 주인공 우리 가수 나경아 씨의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